이포 씨파이브, Sicilian Defense라고 하죠. 여기서 디식스를 한 다음에 일반적인 진행들을 보면 나이트 발전하면서 공격, 나이트 발전하면서 수비, 여기서 지식스를 하게 되면 바로 Sicilian Dragon이라고 합니다. 비숍을 지세븐으로 강력하게 전개하겠다는 뜻인데요. 백은 여기서 평범한 진행들이 있지만 그게 아니라 에프포를 하게 되면 레벤피쉬 어택이라고 합니다. 폰을 더 전진하겠다는 생각인데요. 흑은 아무 생각 없이 비숍 전개를 하면 바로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이파이브 매우 강력한데요. 나이트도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교환하면서 나이트를 치우게 되면 백의 회심의 일격, 비숍 비파이브 체크를 하게 되면 굉장히 강력한데요. 비숍으로 가로막게 되면 퀸 takes 지포로 나이트로 공짜로 먹을 수 있습니다. 핀 걸려서 못 먹습니다. 자, 그래서 비숍으로 가로막지 않고 킹 에프에잇으로 도망간다면 엔이식스 체크, 나이트를 던지면서 퀸을 먹는 멋진 공격이 있습니다.